SK하이닉스의 미국 낸드플래시 자회사 솔리다임이 소비자용 솔리드 스테이트 드라이브 시장에서 완전히 손을 뗍니다. 어떤 내용인지 구독과 함께 살펴보시죠. 솔리다임은 최근 유일한 소비자용 SSD 제품 P41 플러스와 P44 프로 생산과 판매를 공식 중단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내 제품 소개 페이지에도 소비자용 SSD 제품 섹션을 없앴는데요. 사실 솔리다임은 2년 전부터 소비자용 SSD 사업 규모를 점차적으로 축소해왔습니다. 지난 2023년 단행한 솔리다임 미국 본사 임직원 대상 구조조정에는 소비자용 SSD 사업부 해체가 포함된 점도 뒤늦게 파악됐죠. 솔리다임이 소비자용 SSD 시장 철수를 결정한 구체적인 배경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기존에도 기업 서버용 SSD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데다 최근 인공지능 도입과 데이터 센터 증설 재개로 SSD 수요가 늘어나자 서버용 SSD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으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지난달엔 AI 데이터 센터용 고용량 SSD 신제품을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솔리다임은 작년 3분기 글로벌 기업용 SSD 시장에서 점유율 27.9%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매출은 전분기 대비 12.8% 늘어난 20억 5,800만 달러였죠. AI 데이터 센터용부터 일반 컴퓨팅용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제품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AI향 고용량 eSSD 시장을 선도하는 솔리다임, 3보 전진을 위해 1보 후퇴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